자, 두 번째 도전 문제입니다. 엑스 삼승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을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b로 나눌 때 몫을 그냥 가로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삼 엑스 플러스 사다. 자, 엑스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는 것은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랑 같은 식이다. 같은 식. 좌변이 똑같은 겁니다. 이해되시죠? 그죠? 자, 삼 엑스 플러스 사를 좌변으로 넘겨버리겠습니다. 그럼 엑스 삼승에 a 마이너스 삼의 x, 그죠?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십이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와 같은 거죠. x제곱 플러스 사 엑스, 그 다음에 플러스 b와 몫이랑 곱한 거랑 같은 거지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된 식과 같아야 되는 거죠. 그럼 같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지, 그지? 그럼 얘가 x를 곱해주면 얘가 엑스 삼승이 돼서 그 좌변과 우변의 최고차수의 계수가 같습니다. 최고차항이 같습니다. 얘네들이 같지, 그죠? 근데 요렇게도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사 엑스 제곱. 그 다음에 요렇게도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bx. 자, 근데 여기 이차항이 없죠, 그죠? 여기다 마이너스 사를 더해주면 요렇게 계산해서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. 그 다음에 요렇게 계산해서 마이너스 십육 엑스. 그 다음에 요렇게 계산해서 마이너스 사 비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얘는 사라지는 게 될 것이고, 지금 정리를 좀 해보면 에이 마이너스 삼은 비 마이너스 십육하고 같아야 됩니다. 그죠? 비 마이너스 십육이 x의 계수인 거니까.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삼은 뭐랑 같냐면 비 마이너스 십육과 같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사비랑 같다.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사 곱하기 b인데 얘가 삼이면 되겠지, 그지? b가 삼이에요. b가 삼이니까 여기다가 삼을 좀 대입을 한번 해보면, 삼을 대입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십삼이죠. 둘이 더하면 플러스 삼 하면 마이너스 십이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십이다. 그래서 둘이 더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더하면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칠이다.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